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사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오 절 한 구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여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을 어찌 됨이니까. 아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참 황당한 경우를 그리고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제가 특히나 유스 사역을 하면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이 백 퍼센트 공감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이들이 이제 여러 가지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스마트폰을 잠깐 보고 있는데 그때마다 부모님이 기가 막히게 들어온답니다. 열심히 컴퓨터로 공부를 하고 페이퍼를 쓰고 있다가 잠깐 유튜브를 보거나 게임을 잠깐 하려고 하면 느닷없이 부모님은 그때 들어와서 이와 같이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공부 좀 해라. 그런 얘기 들으면 참으로 아이들이 황당하고 어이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비드는 좀 어떤가요? 한 이 년 정도 시간을 지내왔지만 지금 마스크를 다시 우리가 쓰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이 코비드도 상당히 우리 인생에서 황당함으로 많이 찾아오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많이 주곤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바로 그 원리는 황당한 일 가운데 내가 계획했고 꿈꿔왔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신앙이 연약하거나 믿음이 올바르게 있지 않은 사람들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멀리 멀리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주고 좋은 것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음으로 고백은 하였지만 나의 삶의 무게, 내가 계획했지 않았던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이겨내기에는 여간 쉽지 않다는 것이죠. 오늘 등장하는 야곱은 정말 황당한 일을 겪게 됩니다. 어떠한 일이죠? 바로 와이프가 바뀌는 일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그 전에 베델에 가서 하나님의 사명을 듣고 라반의 집에 가게 됩니다. 근데 삼촌의 말에 칠 년을 기다려서 라헬을 얻고자 했는데 레아가 떡하니 옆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 가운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떤 섭리가 있었는지 자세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사건은 이와 같습니다. 형이 형 에서를 피해서 야곱이 지금 삼촌 라반의 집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칠 년이라는 시간을 지나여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라헬을 맞이하는 아침이었어요. 근데 눈을 떠보니 오늘 읽어본 이십오 절 말씀이죠. 앞부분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새번역 성경에 보게 되면 아침이 되어서 야곱이 눈을 떠보니 레아가 아닌가. 이게 더 히브리 원어적으로 느낌이 확 와닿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침에 뚱 떴더니 어? 레아네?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예요. 이만큼 야곱의 심정, 야곱의 상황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아하니 이 정도는 나도 경험해봤다는 표정인 것 같아요. 전혀 반응들이 없고 엄청나게 큰 남편과 아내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엄청난 큰 사건이라는 것이죠. 근데 사실 야곱의 그 마음, 심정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야곱이 칠 년 동안 이 라헬을 얻기 위해 첫눈에 반한 스토리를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죠. 창세기 이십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운. 예전이나 지금이나 역시 남자들은 이쁜 여자를 좋아합니다. 저만 좋아하나요? 잘 보세요. 근데 요새 우리가 이게 설문조사를 보게 되면 남자들이, 십 대 남자들 이상형은 이쁜 여자입니다. 이십 대에게 물어봤더니 이십 대 남자들도 이상형이 무엇이냐면 이쁜 여자예요. 삼십 대를 물어봤더니 그것도 이쁜 여자예요. 사십 대, 오십 대를 가도 남자의 이상형의 기준은 이쁜 여자예요. 네, 동의를 안 하시는 걸로. 자, 근데 여자분들은 이와 같은 접근법이 있다고 합니다. 여자분들은 남자를 평가할 때 이와 같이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참 가슴에 찔림이 있는 건데요. 첫 번째예요. 일 등급입니다. 키도 크다. 이 등급은요, 키는 크다예요. 삼 등급은 키는 작아. 사 등급은 키도 작아. 제가 사 등급일 것 같아서 상당히 좀 떨리는 마음이 있지만 여자분들은 이와 같은 유머를 가지고 남자들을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외모를 판단하는 것은 정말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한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야곱이 라헬에게 시선이 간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곱고 아리답다고 평, 예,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은 뭐냐면 미모의 광채가 난다는 거예요. 상당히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을 때 한 명이 광채가 나고 한 명이 광채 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누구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광채가 나는 사람을 선택하시겠죠. 근데 이게 성경학자들이 볼 때 레아가 시력, 안력이 안 좋다고 평가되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평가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 참 암울합니다. 첫 번째로 시력이 약하다는 평가는요, 어, 정말 눈이 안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물을, 제가 안경을 안 쓰게 되면 먼 사물을 볼 때 인상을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레아가 실제로 시력이 안 좋아서 항상 인상을 쓰지 않았나라는 추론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더 암울합니다. 시력이 안 좋다는 것은요, 총명함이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그 눈을 봤을 때 다소 어리숙해 보이고 다소 총명기가 없다고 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야곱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레아가 아니라 라헬을 선택한 게, 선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레아가 아니라 라헬에게 자기의 인생을 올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결심을 라반에게 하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죠. 창세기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겼나이다. 한 여자만을 위해서 야곱이 선택한 것은요, 바로 칠 년이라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은 그 칠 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길면 길고, 제가 군대를 다녀왔지만 공군으로 나왔습니다. 공군은 육군보다 조금 더 길어요. 이 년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그 삼 개월 차이가 저는 너무 길었거든요. 근데 야곱은 라헬을 얻고자 칠 년이라는 시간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투자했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도 로맨틱한 건 뭐냐면 이십 절 말씀에 야곱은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읽어볼게요. 시작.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 너무 아름다운 말 아닙니까? 제가 연애 특강을 할 때 항상 이 말로 아이들을 설득하거든요. 사실 성경에 연애가 존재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이미 정약 결혼이 되어 있는데 이런 인내심을 배워라.
어떤 여인을 얻고자 할 때 이러한 인내심을 가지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제가 항상 아이들에게 이야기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야곱은요, 칠 년을 기다릴 때 며칠같이 여겼어요. 그러니까 다소 긴 시간이었지만 야곱에게는 라헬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나도 짧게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는데 드디어 아침이 되었는데 누구였다고요? 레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기다렸던 사-, 결과가 아니었기 때문에 야곱은 바로 라반에게 찾아가서 이와 같이 이야기하는 거죠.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사기를 속일 수가 있습니까? 란 얘기를 하면서 제발 나에게 왜 이와 같은 결과를 주셨냐고 얘기할 때 라반은 조금 더 칠 년을 더 일하라고 정말 황당한 조건을 야곱이 받게 된다는 거예요. 본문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라반은요 너무나도 치밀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이십구 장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와 같습니다. 라반이 가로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달라고 이야기할 때 라반이 이와 같은 대답을 하는데 한글 성경에는 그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영어 성경에 보면 her이에요. 근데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야곱은 분명하게 라헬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라반은 다소 애매하게 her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무슨 의도가 있는 것이냐면 라반의 생각 가운데서는 레아, 라헬을 먼저 주기보다 레아를 주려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와 같은 성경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저녁에 그 딸 레아를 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그러니까 칠 년이 지나는 그날 지나자마자 라반은 레아를 야곱에게 바로 줘버렸다는 거예요. 바로 실행을 했다는 것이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보았을 때 야곱의 삶의 그런 흐름을 봤을 때 논리적이고 정말 황당한, 논리적으로 해석, 해석이 안 될 정도로 황당한 일을 야곱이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야곱의 삶 가운데 자기 자신도 사기를 쳐서 이와 같은 사건을 경험했는데 불구하고 자기가 그것을 겪으니까 이겨낼 수 없을 정도로 부당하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사건이 오늘날의 뉴스에 나오게 되-, 되었다면 정말 난리가 났겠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았듯이 야곱에겐 레아가 왔습니다. 정말 황당하게 레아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자기가 일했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적용 세 가지를 살펴볼 텐데, 레아가 야곱에게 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기가 막히게 역사가 펼쳐진다는 거예요. 하나하나씩 우리 삶 가운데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내 생각과 다른 결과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서 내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제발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라고 고백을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결과와 다르게 아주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요, 눈에 보이는 화려함보다는 눈에 보이기에 다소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 생각하고 무엇인지 깨닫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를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눈에 보이는 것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지 말고 정말 중심을 보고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얼마나 어리석었냐면 눈에 보이는 라헬이라는 화려함에 빠져서 칠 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결과 속에 레아를 얻었을 때 그는 정말 화가 났고 분통이 터졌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고 읽어보면 야곱에게 레아가 있음을 통해서 야곱은 레아로 말미암아 얻는 축복이 너무나도 컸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삶 가운데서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결과가 찾아올지라도, 내가 기도하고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더라도, 혹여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잘 풀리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 있을 때 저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믿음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코비드가 터지고 나서 사실 저 역시도 미네소타에 있을 때 영상 사역을 너무나도 많이 했어요. 정말 영상 편집을 제대로 하지 못하, 못하였지만 그것을 유튜브로 배우면서 하루에 영상을 세네 개씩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와, 이 차라리 내가 이럴 거면 신학을 하지 말고 영상을 배워야 했나? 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만큼 너무 힘들었다는 것이죠. 전혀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성이 왔을 때 너무나도 어려웠다는 거예요. 말씀 준비한 것도 어려운데 영상도 편집해야 되니까 시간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웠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겉의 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란 중심을 살펴보라는 그 말씀을 허락하셨을 때, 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정말 내가 계획하고 플랜을 진행하기보다 내가 눈앞에 보여있는 화려한 것에 빠져있는 것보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레아에 집중했을 때 주시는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첫 번째 적용처럼 다른 결과를 우리 삶 가운데 주실지라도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흔들리지 않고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늘 항상 방해하는 장애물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보아서 살펴보았듯이 알았던 것처럼 라반이 야곱에게 영적인 장애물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야곱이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보이스피싱, 한국에서 참으로 많이 유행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보이스피싱을 받을 때 정말 어떤 영화를 한 편을 제가 보게 되었는데 사기를 치려고 치면 그 누구도 넘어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팀으로 움직여서 한 사람을 속이는데 당연히 재간이 없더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영적인 장애물인 사탄을 우리는 우리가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사단은 치밀하게 계획해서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 공격 가운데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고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킬 자를 찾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있지 않게 되면 사탄의 공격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야곱은 십사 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어쩌보면 라반이라는 존재 때문에 화가 나고 또 칠 년을 봉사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눈빛만 쳐다봐도 삼촌이라고 하지만 원수라고 생각되지 않았을까요? 교회 안에서도, 사랑이 넘치는 교회 안에서도 간혹 원수가 존재할 때가 있죠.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아하니 원수가 하나도 없어 보여서 참으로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민교회를 하다 보고 또 어떤 교회를 가게 되면 원수 한 명씩은 꼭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원수가 올 시간을 알아서 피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 어떠한 일을 제발 그분과는 속으로 넣어주지 말아주세요 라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서 그런 원수, 방해물이 있다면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왜냐하면 그 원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더욱더 깊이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원수를 위해 더욱더 기도할 수 있게 되고요. 오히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삶 가운데서 라반이라는 영적인 장애물이 찾아올 때 오히려 당당하게 감사함으로 승리해 나가는 이 자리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이 마지막 세 번째가 오늘 설교의 적용점에 그리고 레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가가 명확하게 잘 나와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레아를 준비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라반이 준비시켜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레아를 야곱 삶 가운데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앞에서 첫 번째 적용처럼 전혀 제가 원하지 않은 결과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아는 정말 야곱의 삶의 축복의 결과였다는 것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럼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이 여러분들 삶의 고백이 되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믿음의 선포를 담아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매력적이지 않고 눈에 보이는 화려함이 없는 레아가 찾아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말씀을 읽었던 것처럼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확신한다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잘 나올 수 있을까요? 이 얘기는 제가 대학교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면 여지없이 믿음의 깊이와 믿음의 넓이가 차이가 납니다. 어떤 아이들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특히 한국 수능 같은 경우 제가 아는 아이는 실제로 대전 지역에서 일 등을 할 정도로 정말 촉망받던 아이였어요. 모의고사도 상당히 전국 모의고사 수능, 순위권에 드는 친구였어요. 근데 그 친구가 수능에서 미끄러지더라고요. 와, 정말 그 사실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 아이 삶 가운데서 어, 어, 저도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수능은 미끄러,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미끄러져 본 적이 없는 친구였고, 기도도 정말 열심히 했고 교회에서도 열심히 봉사했던 친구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길을 틀어주셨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그 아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그 어려운 시기에 발견을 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일꾼으로 철저히 준비되는 것을 제가 두 눈으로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레아의 인생을 보게 되면 참 불쌍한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동반자인 남편으로부터 전혀 인정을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앞에서 설명했듯이 그 누구도 자기를 주목해주지 않았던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동생이 너무 화려했고 동생에게 스포트라이트가 다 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게 되면 레아는요, 자기가 아이를 낳을, 낳을 때마다 이름을 짓는데 그 이름이 여자로서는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이름들이 있다는 거예요. 르우벤이라는 이름은요, 하나님께서 나의 슬픔을 아셔서 아들을 주셨다. 이제는 남편이 나를 사랑할 것이다. 그 당시에 남자가 너무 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이를 낳았으니 남편이 제발 나 좀 봐주겠거니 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전혀 레아를 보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시므온을 낳습니다. 시므온의 이름의 뜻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받지 못함을 아시고 아들을 주셨구나. 자꾸 탄식을 하고 그의 삶 가운데서 어려움을 이야기하죠. 세 번째 레위입니다. 아들을 세 명을 낳았으니 남편이 이제는 나랑 연합하겠구나라는 이름을 짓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을 세 명을 낳았으니 제발 나 좀 봐주세요. 나와 함께 연합해 주세요. 라는 이름의 소망을 담아서 이름을 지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레아가 세 명의 아이를 낳고 영적인 눈이 띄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네 번째 아이의 이름을 이와 같이 짓게 됩니다. 네 번째 아이의 이름은 유다입니다. 유다는요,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다 하고 이로 인하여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생산이 멈추었더라. 하나님께서는요, 그녀의 생산을 멈추었는데 어, 왜 멈추었냐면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더 이상 남편의 사랑을 받고 남편의 관심에 포커스를 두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란 이야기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태의 문을 닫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레아의 삶 가운데서 누가 나오게 되냐면 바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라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야곱이 라헬에게만 포커스가 있고 라, 야, 라헬에만 따라오고 화려한 것만 보았으면 그의 삶에, 야곱의 삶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레아를 통해서 야곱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라는 것이죠. 늘 항상 라헬에게 밀렸지만, 늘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지만, 관심 못 받았지만 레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레아의 마지막 삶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은 축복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가 거기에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 아내 리브가도 거기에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서 장사하였노라. 이 말씀은 야곱이 죽기 전에 이야기하는 고백이거든요. 레아가 묻힌 그곳에 자신도 묻히겠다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결국 성경적으로 보았을 때, finally 보았을 때 라헬보다는 레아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축복이 있었다는 거예요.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얻어야 될 결론 중에 하나는 눈에 보이는 화려함, 결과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과정, 결과가 무엇인지를 포커스하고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간다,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을 때 우리 삶 가운데서 이와 같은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고 계획하지 못했던 결과가 찾아왔을 때 얻는 어려운 그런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이 결과를 알았다면 우리는 우리 매일 삶 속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내 삶이 레아 같아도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할지라도, 심지어 가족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바라보고 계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의 믿음만 가지고 있다면 영적인 장애물, 라반이 찾아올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이 사실을 우리 삶 가운데서 적용하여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딱 육 개월이 남았죠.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시작하면서 어떠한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셨습니까? 그 결과, 목표가 잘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루어 주셨습니까? 저만 보더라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획대로 되는 것이 거의 없었음을 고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변에 저도 모르게 아픈 사람이 생겨서 제가 해야 될 일들이 더 많아졌을 때 제가 결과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제 입술의 고백 가운데 무엇의 고백이 있었냐면, 아, 모든 것이 은혜였다. 아, 내 아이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장애물, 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시간이구나. 내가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따라서 육 개월 남은 이 시점에 여러분들 다시금 한 번 더 내 삶 가운데 레아를 찾으십시오. 여러분들이 레아를 찾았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두 눈으로 볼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사실을 믿고 늘 언제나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